역시 제가 카메라를 앞에 두고 우리 쌤들의 채팅을 보니까 방송에 인사드리기가 아주 편해졌습니다. 전에는 제가 이쪽에 서 있었어요. 이렇게 카메라가 지금 저를 카메라가 제가 카메라를 보고 이렇게 렌즈만 보고 있는 상태라 우리 쌤들을 바라볼 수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커피를 해도 커피를 하는 건 이게 더 편해요. 훨씬 편합니다. 몸에 딱 붙여서 현상 보고 커피만 내리면 되니까. 아하. 아, 이런 해프닝 좋아요. 그죠? 네, 해프닝. 아, 훌륭합니다. 자, 별일 아닌 해프닝이니까 좋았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서 이렇게 할 때는 채팅을 읽지 못하지만 제가 혼자 어떤 커피를 내리는 시간에 커피를 내리는 것만 생각하면 이쪽에 있어서 하는 것이 훨씬 더 선생님들께 특히 몸을 쓰는 영상을 보여드리는데 너무 좋은, 몸을 쓴다. 커피를 내리는데 몸 전체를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, 검지와 엄지는 고정하고 몸을 이용해서 조향이 된 상태에서 몸을 써서 예, 온몸으로 내리는 커피 한 잔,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는 이것만이 없죠. 자, 추출로 넘어갔는데 한 번 더. 자, 한 번만 중앙을 건드려 볼게요. 살짝 일으켜보고 좀 강하게 중앙 확인. 네, 잘 안 하는 건데 뭐 이쪽에 한번 또 왔으니까 이쪽에서 이벤트를 만들고 다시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농도 녹임이 이렇게 녹임이 새카맣게 나올 때 이게 입합전 팽창이거든요. 와, 여기에 힐링이 여기 있어요. 이 순간 아, 눈으로 보는 얼마나 이게 맛있을까. 입안에 들어왔을 때 그 어떻게 풍부하게 입안에 그런 감칠맛이 향과 그 전체적인 그 꽉 차 있는 바디와 이런 걸 상상하게 만들죠. 이 상상의 기쁨이 있어요. 이것도 물론 진하게 추출되고 있고요. 아, 좋습니다. 모든 순간이 이 순간 다른 거는 딱 커피밖에 떠오르지 않는 거죠. 저 커피의 컬러를 보면서 내가 마실 저 커피를 이렇게 내려지는 순간의 기쁨, 아, 일이 잘 됐구나 라는 기쁨 플러스 저것이 어떤 맛을 가지고 있을까라는 기대감이 동시에. 근데 우리는 마치 어떤 기대감을 그 어떤 행사가 있어서 그 큰 행사에 어떤 선물을 받고 어떤 그 큰 이벤트에서 뭐 당, 당첨이 되고 하는 그런 거에 그 어쩌면 그 뭐랄까요, 기쁨을 상상하는. 근데 우리 매일 하루하루가 하루하루가 내리는 순간에 그게 이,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힐링이 되겠죠. 이 순간의 힐링은 말 못할 정도로 아주 기쁨 그 자체, 기쁨 그 자체. 가을만의 또 특권. 약간 더 센치해지는 게 가을이잖아요. 또. 약간 센치하면 좋습니다. 매일 센치하면 좀 날카로워 보일 수 있는데 가을에 잠깐, 네. 혼자만의 어떤 가을 세계관의 정취를 한번 느껴보시고 또 그걸 커피 하시면서 또 자기 걸로 싹 만드는 시간들 가져보시고요. 자, 그리고 막 내린, 이게 지금 막 내리고 있는 거죠. 네, 뒤에 후반부는 막 내려서 조금은 지저분할 수 있는 특징까지 뒤에서 한번 보자 라는 취지가 여기에 있습니다. 이거는 모치대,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 사십 센티미터예요. 네, 저만을 위해서, 방송을 위해서 특별 제작을 해주셨어요. 청주의 김학모 대표님. 청주는 또 오늘 울, 울산하고, 어, 전주 이야기 많이 했는데, 어, 천안은 매일 얘기하니까요. 그 청주에, 청주에 지연식 분들이 그 카페 오공이 대표님이 계세요. 또 오창에 이나쌤이 있고, 트랑은 이제 트랑만의 어떤 그 세계관을 찾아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그거 자체가 좋고요. 좋죠. 네, 그런 것들이 좋습니다. 역시나 깊이 볶은 커피의 그 한 방울 한 방울이.